여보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황민혁입니다.
예, 콜마요.
네, 한국콜마요.
오십 퍼센트에 팔만 원인데 그거 어떻게 자꾸 내려가네?
오십 퍼센트 비중이시고 매수 가격은요?
팔만 원이요.
팔만 원이요.
그럼 못 나와서 어떻게 해지?
어, 팔만 원에 오십 퍼센트 비중. 어, 주가가 좀 많이 빠져서 지금 걱정되시죠?
네, 어떡하지?
음, 자, 그러면 가장 궁금한 게 어떤 점이세요? 이 기업은? 가장 어떤 점이 가장 궁금하세요?
아, 빠져나오려고 못 빠져나왔어요.
음, 빠져나오려고 했는데 못 빠져나와서.
아, 어느 본적 건너까지 갔는데 팔만 오천 원 간다 갈래도 안 팔았더니.
어, 지금 어쨌든 지금 매수하시고 나서 수익 왔다가 손실 빠진 거죠.
어떻게 해야 돼요?
수익이었던 적도 있었죠.
예?
수익이셨던 적도 있으셨죠?
수익은 없었고요. 먼저 본적까지 갔는데 못 팔았어요.
음. 아, 본전까지 왔다가 못 보셨어요?
수익 아무도 없었어요.
어.
예, 그때 또 팔만 오천 원 간다 해야 안 팔았거든.
한국콜마는 시간을 좀 투자를 하셔야 돼요. 네.
아, 어제 괜찮을까요?
네, 기간은 좀 기다리셔야 되고요. 만약 기간적으로 그냥 놔두실 의향이 있으시면 이 기업은 수익으로 팔 수 있어요. 네, 수익으로 팔 수 있어요.
수익 할 수 있어요?
네, 기다리시면 수익으로는 팔 수 있어요. 음, 네, 저는 어, 그, 그 대신 기간은 좀 길게 가져가셔야 돼요.
예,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일 년 좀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일 년까지?
네, 일 년에서 일 년 넘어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 진짜 빠르게 간다면 일 년 안에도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딱 기간을 정해두실 필요는 없고요.
그러면 그, 음,
목표 가격을 보세요. 목표 가격은 팔만 오천 원이에요.
네,
네, 그럼 매수가보다 높죠?
네,
왜냐면 지금 이 기업을 정리를 해, 하면 손실이 크잖아요. 그죠?
네.
이 기업을 손실을 크게 정리를 해서 다른 기업으로 매수를 해서 이 손실을 만회하기란 사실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혼자서, 그죠?
너무, 너무 많이 빠졌어. 예.
네, 그래서 차라리 그럴, 그럴 바에는 이 오십 퍼센트 정도 비중은 그냥 중장기라고 생각을 하시고, 중장기 투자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한국콜마는 놔두세요.
놔둘까요?
왜냐면 어, 화장품 쪽, 특히 이제 그 한국콜마라는 기업은요, 앞으로는 성장을 더 하게 될 거예요.
네, 네,
지금은 중국하고 미국에 대한 이슈 때문에 주가가 하락할지언정 이 문제는 결국은 해결이 되긴 할 거거든요.
네, 네,
시간을 끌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렇게 되면 한국콜마 주가는 다시 올라갈 거예요. 음, 이 뭐 타이밍적으로 뭐 하루 이틀에 대한 타이밍을 보실 필요는 없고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기업은 시청자분께서는 그냥 한 종목 포트에 남겨놓고 그냥 중장기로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네. 팔만 오천 원까지 오면 그때 정리할지를 결정을 하세요.
네, 네.
네.
근데 모두 안 가서, 엘지전자도 안 가고, 전부 안 가니까.
지금은 한국콜마만 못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전체 시장이 다 하락이잖아요.
아, 다 못 움직여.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요. 지금 한국콜마만 어, 애태우실 필요는 없어요. 이게 나중에 올라올 수 있는 기업이니까 그러면 가져가실 필요가 있어요.
예.
네.
그럼 너무 많지요. 반 줄일까요?
지금 줄이시면 나중에 후회하실 수도 있는데요.
너무 힘들지.
네.
예. 예.
차라리 뭐 지금 만약에 줄이고 나서 더 밑에 가격에서 또 사실 거예요? 아니죠. 네.
아니, 제약도 산다 하잖아요, 애들이.
아이, 그러지 마세요. 그냥 차라리 그냥 이거 가져가시는 게 나아요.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자, 이어서 다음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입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 고민되세요?
아, 네, 한진중공업이요.
네.
팔천팔백이십 원에 육십 퍼센트 가지고 있어요.
팔천팔백, 팔천팔백이십 원에 육십 퍼센트요.
이십 원. 네.
어, 이게 오늘 사셨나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먼저 갖고 있었는데, 어, 오늘 보니까 뭐, 가격이 뭐, 이렇게 달라져가지고, 개수도 줄어있고, 이렇게 되네요.
네. 네. 아, 지금 이 기업이 거래가 재개가 됐어요.
네, 그게 왜 그렇게, 네.
원래, 자, 잠깐만요.
네.
지금 뉴스 잠깐 보면요.
네, 글쎄요. 오늘 거래된다 그래서 기다렸는데, 네.
음, 네. 그럼 지금 어쨌든 손실이신 건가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죠.
손실은 아닌데, 음, 조금 수익은 보고 있는데, 얼마까지 갈 건지,
네, 예. 자본 잠식이었다가 지금 이번에 해소가 되면서 나왔는데, 저는 지금 일단 절반은 파세요.
네. 아, 절반이요?
네.
아,
절반을 일단 정리하시고요.
네.
나머지 절반은 지금 이 기업은 여기서 지금 오늘 반등 나온 거 정말 행운이에요. 정말 행운이고요.
아, 그래요?
네.
어,
오늘 단타나 물량들이 막 붙-, 붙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자, 오늘 수급 잠깐 체크를 해볼게요.
네.
하, 오늘 잠정 수급도 아직 안 잡혔네요.
아,
어, 잠정 수-, 아, 잠정 수급도 안 잡혔고, 작전이라기보다는 개인들 물량이 많이 잡혔을 것 같아요.
아, 작전하는 사람들이 붙었다고?
저는 제가 볼 때는.
아, 개인이요?
네. 네. 이런 좀 확 올라가는 종목에 흥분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저는 이게 절반 정도 일단 수익이라도 정리해 놓으세요.
음.
만약에 밀리면, 여기서 밀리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매수가까지 언제 올지 몰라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절반 정리해 놓으시고요. 나머지 절반은, 어, 지금, 아, 자, 팔천오백육십 원 있죠?
음. 예.
팔천오백육십 원 이 가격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면, 않으면 만 원 정도까지만 보세요. 만 원 정도까지만.
근데 멘토님, 되게 이렇게 정지됐다가 재개가 되면 막 상한가도 치고 막 그러길래 그거 기대하고 있었는데, 네, 그렇게까지 무겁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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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라갈까요?
원래 무거워요. 한진중공업은. 한진중공업은 뭐 무겁, 원래 무겁고요.
아,
그 다음에 지금 이 기업은, 어, 지금 자본 잠식까지 갔다 온 거예요.
음,
그죠? 자본 잠식까지 갔다 온 거예요.
아,
어떻게 보면 상장 폐지의 사유가 발생을 했는데 어쨌든 거래가 재개됐다는 건 팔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행운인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네. 아, 예.
네, 그러니까 너무, 어, 희망을 걸지 마세요. 차라리 이 기업 매도하고 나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아까워하실 필요도 없어요. 지금 매수하신 가격, 매수한 가격까지 올라왔다는 게 얼마나 지금 소중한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아, 예, 그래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어, 매수하신, 저는 그, 삼, 삼분의 이를 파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차라리 삼분의 이 정리해 놓으시고요. 지금 기회 왔을 때 정리해 놓으시고 삼분의 일만 살짝만 욕심 부려보세요. 아시겠죠?
네. 네, 네.
삼분의 일만 지금 만 원까지 목표 주가 보시고 한번 기다려 보시는 거. 네. 지금 일단 수익 왔을 때 정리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어서 다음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어떤 종목이 고민되세요?
아니요, 저는 매수해도 될까 싶어가지고요.
아, 어떤 종목인가요?
셀트리온헬스케어 오늘 많이 내리길래 사도 되나 싶어가지고요.
아, 지금 오늘 그 셀트리온헬스케어 블록딜 소식이 있었죠?
예, 예.
음, 자, 근데 앞에 지금 보니까 할인 블록딜이라는 할인자가 붙었어요.
예.
어, 지금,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이 대 주주인 원 에쿼티 파트너스가 전날 장 마감 후에 셀트리온헬스케어 주식 육백오십만 주를 블록딜 하기 위해 수요 예측을 진행했다. 자, 육만 오천삼백 원에서 약 오 점 일에서 팔 퍼센트 정도 수준의 할인 적용해서 매각가를 정하기로 주가 하락을, 어, 지금 보면은, 음, 매수를 해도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왜냐면 블록딜 결정이 났잖아요.
예.
그죠? 블록딜은 시간에 대량 매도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 가격까지 지금 왔어요, 이미.
예. 예.
네. 그 지금 미리 선조정이 지금 되고 있는데 지금 가격적으로 지금 단순하게 그냥 주가가 빠져서 매수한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 기업은 지금 싼, 싼 주가가 아니에요.
예.
네.
예.
그래서 오늘 만약에 뭐 특별하게 이유 없는데 갑작스럽게 밀렸다? 그러면 이제 들어갈 만한데 블록딜에 대한 이슈가 있었고 블록딜 할인 가격을 보니까 지금 가격대가 거의 비슷해요.
예.
사실 어떻게 보면은. 네, 굳이 매수를 지금 할 필요는 없어요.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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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가격적으로 지금은, 어, 좋은 자리는 아니라고 저는 보니까요. 네, 매수하지 마시고 조금 더 지켜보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다음에 또 좋은, 어, 매수 가, 가능한 뭐 하고 싶은 그런 종목이 있다면 다시 한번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나 물어봐도, 여쭤봐도 됩니까?
네. 네.
종목 하나요?
아, 근데 시간 관계상 지금 좀 아쉽네요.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됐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전화 꼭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토요일 아침 여덟 시 개인 투자자의 고민을 시원하게 날려줄 가장 확실한 종목 해결사 주식코치, 주식코치 김현구, 주식코치 문현진, 주식코치 황민혁, 주식코치 김두호, 네 명의 주식코치가 여러분을 주식 챔피언으로 만들어드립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여덟 시에서 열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여러분의 종목을 코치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